조합이 괜찮은 듯 별로인 듯. <clears throat> 이렇게 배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그냥 그냥 시반하지면 안 돼? 내가 이니시 할게.
쉬바나 들라고?
내 이니시 해볼게.
나는 곧 내 적수의 공포인이라.
오케이.
조합이 아무무가 뭔가 들어가서 못 나올 것 같아서 그냥 내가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이, 그래도 잘 배우고 계신다니까 뿌듯하네. 뭐 내가 가르쳐준 건 아니지만.
이 다리를 점령해버리게.
상대 조합이 AD가 좀 많네요.
뭘 가지? 아우, 돼지 같은 노틸러스.
예.
<laughs> 사건에 어! 아, 까비! 아우, 우리 반응 너무 느렸다. 쏘리 쏘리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제가 반응하지 못했습니다. 나이를 먹었나봐요.
어? 아니 이게 왜 맞지? 채팅에서 디코에서? 아, 거기 못 알아들었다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지금은 좀 알아들으시나요? 에이씨, 네 이거나 맞아라. 아씨, 내가 맞았네.
왜?
그거 맞냐?
개떡고수.
그거 맞아?
괜찮아.
오케이 오케이. 어어어, 나이스!
얼마인데? 아, 이게 안 죽어.
너무 아쉬워. 너무 아쉬워.
잉거트가 있어? 아, 밟았네.
아, 징크스 있어. 나이스! 퍼블 나이스. 좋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 개핀데.
아, 필인데 아깝다.
으아, 멋있다.
이거 첫 판은 뛰는 게 맞아. 그거야. 첫 뛰는 게 맞아.
아, 이건 죽는 게 맞다.
제압되었습니다.
으아, 나이스 했는데. 그러니까 너무 아쉬운 거. 이거 너무 그브 빠졌다. 이건 내가 지금 못 맞아주는데?
조합이 6렙 조합이라 실망을 못하긴 해.
어우, 우리 왕자님 너무 잘 먹는다. 어우, 우리 왕자님. <laughs> 그냥 잘 먹어. 오케이. 일단 내가 맞을까 내가 다 맞았고. 난 초반에 야, 잠깐만, 그거 들어간다고?
다 이유가 있으니까 들어가는 거야. 이유가 있으니까 들어가는 거라니까.
아, 진짜 너무 좋잖아. 와, 노틸러스 이걸 대체 얼마나 본 거야.
이유가 있으니까 들어가는 거야.
와, 두 명 빠졌는데 이걸 어떻게 이겼지?
나 그냥 자꾸 죽어. 나쁘지 않아.
좀 아픈데? 좀 아픈데? 좀 아픈데? 좀 심상치 않은데? 심상치 않은데? 좀 심상치 않은데? 나 너무 센데? 나도 센데? 좀? 나 쫄, 씨. <laughs>
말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아니, <laughs> 아니, 저거 스킨 저거 내가 많이 안 봐가지고. 아, 뭐야, 이거.
바이.
아, 안 보였다. 아, 스킨이, 아니, 스킬도 바꾸니까 스킬이 잘 안 보여. 너무 아쉬운 거.
난 이거 캐넨타인데 이번 턴? 캐넨 조심해. 잠깐만.
이제 캐논궁이다.
와, 먹어줬다. 와, 대박. 홀리 쉣.
아, 씨, 아, 나를. 나도 궁각 보고 있었는데 쟤도 궁각 받았네. 아. 아까부터 타이밍 너무 안 맞는다.
잠깐만.
<clears throat> 그냥 핥아버린다고. 미니언을 못 먹겠어. 개빨라. 아, 나 분노게 이제 또 모아야 되네, 다시.
어디야?
난 왜 저걸 맞아야 되는 거죠? 예, 선생님. 그브 양피질에 그브 연막탄이다, 저거.
아, 너무 아파. 미쳤나봐.
이번엔 걸턴이다.
아우. <laughs> 아, 캐릭터 겹치니까 짜증나는데. 조금만 기다려라. 씩씩씩. 나를 궁 조심해.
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.
아, 내가 Q가 안 맞네.
저거 징크스!
내 Q가 안 맞네. Q가 맞아야 돼.
와, 산 진짜 씨. 새끼야. 마카차 나이스.
아우, 씨, 리신 이 돼지 같은 자식.
어이?
씨, 미니언을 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? 나도 분노게 진짜 모으자.
잘 먹던가. 잘 먹던가.
아니, Q를 못 치겠잖아.
잘 먹던가.
아이, 돼지 같은 녀석.
예?
아, 잠깐만, 너무 많이 맞는 거 아니야?
아니, 예? 아니, 원딜 우리 희망.
아, 쫓아가.
이번 살짝 아파.
아우, 분노 좀만 쌓았으면은. 분노가 조금만 쌓았어도 궁을 쌓았겠다, 이 자식아. <laughs> 아유, 정말 씨.
말을 하지. 말을 하지.
아니, 쉬바나 있어야 당연히 궁 게이지 모으지.
말을 하지.
말을 하지.
이거 대체.
아니, 누가 말도 안 하고 뭐
아니, 이런 것도 말을 해야 된다고?
인정, 인정.
아니, 야쏘를 위해서 미니언 남겨놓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.
따봉 개추드립니다.
<laughs>
자,
영차 이러고 있다. 맞다. 아, 진짜 너무 아픈데? 어우, 너무 아파.
아, 확실히 그거가 W 계열이라서 빡센데?
더러운 자식. 어우, 저거 침범벅이야. 저거 너무 길어, 사거리. 지금 미쳤나봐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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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맥스 스케일. 나래가 좀 한다? 도빙신인데?
엄마, 엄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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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, 아, 안 아파.
아플 텐, 나 여기서 그거야?
나이스, 나이스.
나?
요가 파이어! 여기 케넨.
아, 플래시 봐.
이때 타워 밀면 좋은데 못 밀겠다.
밀면 안 돼?
밀 수 있어?
잠깐만.
이렇게 될까봐. 아까 계속 케넨 내가 얘기했잖아. 저거 때문에.
응.
이러면 이득이 아닌데. 살짝 아쉽네. 오, 나이스! 와, 노틸러스 개 명품이다 그냥. 오! 맞아, 얘 AP야.
안 아파.
그거 AP야.
근데 우리 원딜 죽으면 안 되는데? 걸어가자?
그거는 좀 그렇긴 해. 대참사야.
먹어주네. 아이고. 버려, 버려, 버려.
이거는 으아! 아, 진짜 탐켄치.
안 떴어? 아니야.
탐켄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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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캐릭터가.
근데 아까 한 달 해봤는데 내 펜만 잘 깔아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상황이? 이렇게 막 지는 건 아니야. 반반이야 지금 상황이 지금 보니까. 지는 건 아니야. 나 공 좀만 기다려주면 좋아요.
나 들어갈 수 있어 이제.
근데 내 공이 좀 길어. 18초야. 근데 걸어달라면 걸어줄 수 있기는 해. 근데 나르 궁 때문에 하나만 쉽게. 나르 턴이야. 나르 분노 턴이야. 이거 좀 맞아주고 분노 게이지만 좀 빼야겠다. 일부러 안 채운다. 분노 게이지.
나 6초.
네. 아마 여기 있지 않을까?
까비.
분노?
녹였어. 그 징크스 녹였어.
응, 봤어.
<laughs> 그분 최루탄 조심하고. 나르부터, 나르부터, 나르부터.
바로 볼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와, <laughs> 활짝? <laughs> 활짝? 야, 활짝 해버리니까 죽어버리네 그냥. <laughs>
어, 뭐야?
오! 야, 그래도 잘 피했다.
뭐야?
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잘했다.
그거 잡고, 뚱땡이 잡고. 나이스.
아, 나 이러면은 아, 어차피 신드라 있으니까 상관없겠다. 나 쿨감 가야? 아, 까비. 너무 아쉬운데?
나 미니언 잡았으면 좋았는데.
어.
어? 아니? 아, 아깝다. 잡았나? 아, 나이스.
나 미니언 하나만, 미니언 하나만!
뭐 오는 거 아니야?
<laughs> 제발 미니언 하나만. 나 궁! 나 궁!
말을 하지.
나, 아, 미니언을 계속 치려고 하는데.
말을 하지. 아, 캐논 변수인데?
남았네.
데미지 안 뜬다.
저, 딜러 때려야 될 듯? 있습니다, 만약 최대한?
아, 내가 공호 빨리 가야 돼.
일단. 나, 저건 죽는 거, 일부러 죽은 느낌이야. 안 미쳐. 형아 죽을 거면 죽어.
<laughs> 리신 당신이 날 죽였어. <laughs> 아, 쿨감 빨리 가야 돼. 그래야지 요가 파이어 두 번, 세 번 쓸 수 있어. 지금 너무 약하다 나. 나이스. 와, 나이스. 와, 야, 진짜 노틸러스가 게임을 만든다. 그냥 게임을 그려 그냥. 와, 씨. 명품이다. 명품이야. 명품이 맞다. 나도 한 입만, 나도 한 입만, 나도 한 입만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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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어디? 어? 먹는 거 맞지?
아, 살까지 왜 이렇게 질겨? 아, 왜 이렇게 질겨, 잠깐만.
<laughs> 찌개가 개웃기네.
어우, 개 질겨 그냥. 오케이, 궁온.
어, 어.
아, 저 새끼 아까부터 왜 안 죽냐, 이거? 왜 안 죽지?
아, 벌써 컸다. 야, 뭐야, 왜 저 괴물 만들어놨어?
저 왜 안 죽어요?
뭐야? 아, 죽었구나.
어. 아, 나를 안 죽었네, 방금. 아, 나 죽었어야 되는데.
아유, 나를 나 그렇게 목숨 걸 필요 없었는데. 징크스만 목숨 걸고 잡아. <laughs> 징크스만. 나를 튼튼해, 나름. 얘 이거 어떻게 잡을 거야?
야, 내가 방금은 좀 잘못했다. 나를 치는 게 아니라 타워 쳤어야 됐는데.
이야, 시원하게 밀린다, 시원하게 밀려.
이거 못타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내가, 냠냐?
끝낼만 하지 않나? 다 보면 이거?
라인 밀어야 돼, 라인 밀.
끝낼만해요.
아, 이거 원딜 물리면 안 돼. 깨져, 깨져, 깨져. 나 너무 뭐 맞고.
아, 미니언 없어서 우리 이거
억제기만 하면 됐다.
미니언 가까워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그럼 하나 깰 수 있겠는데? 하나까지?
캐는 나온.
두 개는 안 되고 하나까지. 아, 까비. 아, 못했다.
깠어.
하나 깼다, 하나 깼다, 하나 깼다. 됐어, 됐어. 하나 깼으면 됐어.
아우 씨.
우리 이제 저기 우리 억제기랑에서 마지막 한타 하면 돼.
근데 우리가 다 죽으면은 밀리지 않을?
예, 시간, 아니야, 막을 수 있어, 막을 수 있어. 내가 책임지고 막아줄게.
오, 개멋있다.
막턴이야, 막턴. 막턴, 막턴.
개멋있다. 개멋있다.
막턴에, 아, 근데 내가 플래시가 없어서 원딜이 물 수 있을지 모르겠네. 궁은 원딜한테 올 건데.
내가 뭘 안 갔지? 이거, 아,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.
좀만 기다릴게요. 지금 잘 안 되니까.
아우 질겨. 아우 질겨. 어! 아이고 땡겨가지고. 아이고 저거 맞춘 건데.
이거 안 땡겼으면 다 죽었을 거겠지?
개새끼야 저리가!
<laughs> 뭔 새끼?
일로와!
뭔 새끼?
마무리.
아, 내가 원딜 안 죽었으면 끝나긴 했겠다. 상대가 잘했다. 앞을 써가지고 잡더라, 우리. 징크스가.
아, 내가 궁을 너무 늦게 들어와서.
안 끝날 것 같지? 안 끝나.
나 궁 채워야 돼, 궁 채워야 돼, 궁 채워야 돼, 궁 채워야 돼.
하나 더 와.
때려, 때려, 때려. 알았어, 알았어. 때려, 때려. 때려, 때려.
3렙 궁인데.
때려, 때려. 안 말려.
아씨, 못 때리잖아, 씨.
이거 못 찍어, 못 찍어. 뒤로 와, 뒤로 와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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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좀 이따 때리는데, 좀 이따 때리는데 또 급하게 얘기한다, 또. 좀 이따 때리면 되지. 좀 이거 두명 아니? 아, 우리 원딜 없나?
근데 없어요.
궁 피했어.
원딜 없구나. 이제 왔다, 이제 왔다, 이제 왔다.
와, 그네.
걔나.
나이스.
근데 못 꺼나, 아우, 잘 넣었다.
징크스 개피, 징크스 개피. 아, 잡았어, 잡았어. 징크스 잡았어. 징크스 잡았다. 으아, 제 역할입니다. 징크스 잡는 거.
이거 가능? 이거 가능? 아, 이거 가져와.
어. <laughs> 혓바닥 한대 맞고 기어가는 거 봐. <laughs> 개웃기네.
약간 안 끝날 것 같냐, 사이즈가. 아니야, 끝났나? 끝났다.
이거 충분히 끝날 수 있어. 끝낼 수 있어.
하고.
그냥 얘 무시해. 얘 무시하고 떼.
아, 그러면
하나씩 잡아도 돼. 하나씩 잡아도 돼.
사이즈가 안 좋은데.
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
조냐가 있어? <laughs> 조냐가 있어? 조냐가 있어, 씨.
파이팅, 파이팅.
징크스가 왜, 저거 나 때문에 간 거 같은데?
씨, 내 거. 아, 이거 한 턴 더 해야 돼? 아씨. 어떻게 줘야겠다. 인원수가 안 맞아서. 쏠 수가 없다. 윌이 나오는데 3초, 5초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잠깐만. 나 이거 간다?
아예 멀리 오래
저 많이 아파요. 저 많이 아파요. 저 많이 아파요. 아이, 영아 파이어.
나이스.
<laughs> 야, 야, 그냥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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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이거 밀어. 징크스 잡으면서 밀어, 그냥.
나와 같은데? 끝났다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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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이제 아, 끝났어.
빨리 밀어, 밀어.
왜 그래 또.
아, 밀어!
캐리어.
장난하지 말고 빨리 밀어, <laughs> 씨.
노틸 캐리어. 노틸 캐리어.
아, 까비.
멘트 드렸어요. 노틸 캐리입니다.
이거 모자 써야지.
시바나 왜 찍죠?
<laughs> 이거 모자 써야지.
시바나 왜 찍죠? 시바나 왜 찍죠?
으아, 게임 개 힘들어 그냥. <laughs> 아 근데 노틸러스 진짜 명품이다 이거.
근데 사실 원딜, 근데 이거 사실 원딜 줘야 됨. 원딜 제일 원딜 줘야 됨.
아 이거는
그게 맞음.
몰라, 난 서포 줄래.
What?
아니, 내 심금을 울린 건 서폿이었어.
What?
혼자서 그 길을 막은 거? 나 너무 멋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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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다. 재밌었다.
재밌었다.
하지만 원딜은 잘했다.
갑자기 뒤늦게 수습하는 거 뭐임?
아니, 그냥 살짝 일당백으로 버틴 거는 약간 노틸러스도 명품이었기 때문에 둘이 판막이었는데 살짝 노틸러스의 점수를 더 주고 싶다.
형은 쓰레기야? 인정이야. 형은 쓰레기야. 인정할게.
왜? 나는 서폿의 마음을 아니까. 존나 힘들거든 저게. 저렇게 버티는 것도 힘들어. 아 방금 마지막 판에 징크스 무는 것도 봤잖아. 저거에
아닌데? 안 힘든데? 쉬웠는데? 깔끔했는데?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게임 이겼는데? 아무것도 못했죠?
진짜 씨.